아버지는 늘 말했습니다. 나는 너 잘 되라고 한 말이야. 그 말이 어릴 때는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말이 왜 그렇게 멀게만 느껴질까요? 나는 어린 시절을 떠올립니다. 아침 일찍 집을 나서고 밤이 깊어야 돌아오던 사람. 나는 그저 아버지의 뒷모습만 보고 자랐습니다. 주말에도 아버지는 쉬지 않았습니다. 회사 일, 거래처 모임, 술자리. 그 속에서 아버지는 늘 가족을 위해 산다고 말했지만 아이였던 나는 가끔 궁금했습니다. 가족을 위해 산다는 게 왜 나랑 함께하지 않는 걸까? 하지만 그때는 그게 사랑의 방식이라고 믿었습니다. 새 운동화를 사주실 때의 어색한 미소, 졸업식 날 멀찍이 서 있던 그 모습, 그게 아버지의 표현이었겠죠. 아버지는 감정 표현에 서툴렀습니다. 사랑한다는 말 대신 공부 열심히 해라를 남기셨고, 보고 싶다는 말 대신 밥은 잘 먹고 다니냐로 표현하셨습니다. 그 무뚝뚝한 말 속에 마음이 담겨 있다는 걸 나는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나는 어느새 삼십 대가 되었습니다. 사회에서 제법 자리도 잡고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준비하게 되었죠. 그때 아버지와 다시 마주 앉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랜만의 대화는 따뜻함보다 냉기가 더 많았습니다. 결혼식 준비를 하며 아버지와 나는 사소한 일로 자주 부딪혔습니다. 식장은 어디로 할지, 예단은 어떻게 할지, 신혼집은 사야 하는지 전세로 할지. 모든 결정마다 세대 차이가 느껴졌습니다. 요즘 세상에 집은 어떻게 사냐는 내 말에 아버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건 다 핑계야. 우리 때는 더 어려웠어도 다 해냈다. 그 말에 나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돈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는 책임감을 말했고 나는 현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 간극은 너무 멀었습니다. 결혼 준비는 기쁨보다는 스트레스의 연속이었습니다.
Поїхали.
어머니는 중간에서 눈치를 보셨고 예비 신부도 점점 힘들어했습니다. 결국 결혼식이 다가올수록 우리 부자는 말보다 침묵이 많아졌습니다. 서로의 말이 상처가 되고 상처가 쌓여 벽이 되었습니다. 결혼식 날 아버지는 축사를 하셨습니다. 우리 아들은 책임감이 강하고 듬직한 아들입니다. 그 말에 잠시 울컥했지만 그때조차 나는 아버지의 눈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 연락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명절에도 전화 한 통 없고 가끔 어머니의 카톡을 통해 소식만 전해들었습니다. 아버지가 내 결혼사진 보면서 혼자 웃더라. 그 말을 들으면 괜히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시간은 흘렀고 어느새 몇 년이 지났습니다. 아버지와 나는 아직도 말 한마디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처음엔 나도 자존심이 있었습니다. 먼저 연락하면 지는 것 같고 나도 서운한 게 많은데 왜 내가 먼저 해야 하지? 그런데 이상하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자존심이 나를 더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아버지의 생일이 다가올 때마다 핸드폰을 열어봤습니다.
이번엔 연락을 해볼까? 하지만 결국 메시지는 쓰다 지웠습니다. 아버지, 잘 지내세요? 그 한 문장이 왜 그렇게 어려웠을까요? 그 사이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 요즘 너 얘기만 하면 조용해진다. 그 말을 듣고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나는 여전히 아버지를 원망하면서도 속으로는 그리워하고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처럼 단 한 번만이라도 아버지가 내 이름을 부르며 웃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하셨던 말, 나는 너 잘 되라고 한 말이야. 그건 잔소리가 아니라 표현 방식이었어요. 세대의 차이 속에서 감정 표현이 서툴렀던 한 남자의 사랑이었죠. 그걸 이해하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제는 내가 아버지의 나이쯤 되어보니 그 마음이 조금은 보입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 불안한 세상 속에서 버텨야 했던 가장의 무게. 사랑하지만 쉽게 표현할 수 없었던 책임감의 모양. 그건 분명히 사랑이었습니다. 하지만 후회도 남습니다. 그때 조금만 더 솔직했다면, 조금만 더 들으려 했다면 지금처럼 멀어지진 않았을 겁니다. 서로를 사랑하면서도 미워하고 그리워하면서도 연락하지 못하는 그 아이러니한 관계. 그게 부모와 자식 사이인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 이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 사랑은 표현하지 않으면 결국 닿지 않는다. 우리는 너무 늦게 그걸 배웁니다. 아버지 세대는 표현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고 우리 세대는 참는 법을 배우지 못했죠. 그 사이에서 다들 조금씩 상처를 받습니다. 나는 가끔 상상해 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울리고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리는 순간을. 잘 지내냐? 그 한마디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 말 뒤에는 그동안 보고 싶었다는 마음이 숨어 있으니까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비슷한 마음을 가진 분이 있을까요? 서로를 사랑하지만 자존심 때문에 연락하지 못하는 사람. 서운함보다 그리움이 더 커졌는데 이제는 타이밍을 잃은 사람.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조심스레 묻고 싶습니다. 먼저 연락해야 하는 건 누굴까요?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줄까요? 아니면 우리가 용기를 내야 할까요? 아버지는 지금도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어쩌면 나도 기다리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누군가 먼저 용기를 낸다면 그 침묵의 시간은 조금은 따뜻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족의 문제는 결국 사랑의 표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말하지 않으면 전해지지 않고 듣지 않으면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가 보여준 방식이 낯설었지만 그 속엔 진심이 있었음을 이제야 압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먼저 연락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까요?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비슷한 경험을 해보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조언을 남겨주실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저뿐 아니라 같은 고민을 하는 누군가에게 큰 용기가 될지도 모릅니다.